아, 나 이거 막판 할까? 일단 1등 한번 하고 간다. 오늘 1등 못하면 안 간다. 좀 운영하고 하면 1등 하는 거 쉽지. 어렵지 않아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1등 7만원.
어허, 10억 맞춰주시네. 개꿀띠. 일베에서 졸업하고 1등 하면은 좀 맛깔나죠잉?
1억 원등.
오케이. 8배율 개꿀. 이건 그냥 써야 돼. 카구팔 쪘어! 아, 나 화장실 너무 가고 싶은데. 안에서 막 지렁이가 꿈틀꿈틀거리는 느낌이야. 아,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어이.
짤랑짤랑 짤랑짤랑. 누나야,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좋아하는 보다 빽빽 따서 얘기를 한다. 혼 앞에 아른거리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묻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정말 진짜 별의별 짓을 다 하네 진짜로. 아!
아, 씨발!
짤랑짤랑 짤랑짤랑. 이제 홍아.
기억기억이요.
너가 나 쏘면 너 나 죽어. 너 무조건 죽을걸? 너 나 쏘면 진짜 죽을걸? 진짜 죽을걸? 잠시만요. 아, 잠시만. 아,
짤랑짤랑 짤랑짤랑.
후회하는지 이젠 너무.
제 홍아, 내가.
야! 와, 야, 진짜 뭐야 이게. 아, 그냥 싸우지 말걸.
계속 왜 싸울라 그래 태준아. 그냥 존버 타면 되잖아. 아, 진짜 이번 판 1등 할게요 진짜. 사장님 진짜 할게요.
1등 할 수 있어.
아 그럼요.
1등 20억.
오케이. 아 격수 애들 진짜 나 한 번만 도와줘 진짜. 형 미션 한 번만 성공하자.
나 3억 추가해서 10억 걸게 히히으.
태준아 진짜 이거 기회 놓치면 안 돼. 유튜브고 뭐고 그냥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이게 무슨 소리야?
지금 유아각 아니야. 존나 재미없게 해야 돼. 눈 앞에 35억이 있다.
태준아 1등 3억 플러스 킬당 5천.
진짜 개 10점보 할게요. 이번 판 게임 재미없을 겁니다. 형 이거 진짜 형 이거 방해하는 순간
추라사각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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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no. 기억력 좋아요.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해요.
진짜로 눈물 흘리면 인정한다.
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.
인정. 한 판 더 해. 1코 더 해.
오케이.